분양권 손피거래 다운거래 잘못했다가 양도세 폭탄 맞을라. 손피거래 시 양도소득세 계산 방법에 관한 기획재정부 해석 변경. 다운거래 시 부당 가산세 부과비과세 배제 등 불이익. 최근 손피거래 시 양도소득세 계산 방법에 관한 해석이 변경되었습니다. 손피란 손에 쥐는 프리미엄의 약칭으로 매수자가 매도자의 양도소득세를 대신 부담하는 조건의 매매거래를 말하는데, 다운거래처럼 그 자체로 위법인 것은 아니나 예기치 못한 세금 문제를 방지하려면 매매거래 시 각별한 주의가 필요합니다. 새로운 해석기획재정부 조세정책과 -2048 24년 11월 7일에 의하면 매수자가 해당 매매거래에서 발생하는 양도소득세를 전액 부담하기로 약정한 경우로서 매수자가 부담하는 양도소득세는 전부 양도가액에 합산하여야 하며, 이 해석 이후의 양도분부터 새로운 해석이 적용됩니다. 매수자가 양도소득세 전액 부담하는 조건으로 약정 시 양도소득세 계산 방법은 아래와 같습니다. 기존 해석 조세정책과 -2516은 매수자가 부담하는 양도소득세 최초 1회분만 양도가액에 합산하여 재계산하고, 새로운 해석은 조세정책과 -2048 2024년 11월 7일 매수자가 부담하는 양도소득세 전부 양도가액에 합산하여 재계산합니다. 한편 손피거래의 경우 매수자는 부동산 거래가액에 더해 양도소득세도 지불해야 해 금전적 부담이 커지는데, 이 때문에 거래가액을 사실과 다르게 낮춰 신고하는 다운거래의 유혹에 빠지기 쉽습니다. 다운거래는 위법행위 부동산 거래신고 등에 관한 법률 위반로서 부당과소신고, 가산세 과소 신고세액의 40% 부과, 비과세 감면, 배제매도 매수자 모두 과태료 부과 실제 거래가액의 10% 이하 등 큰 불이익이 발생합니다.